혹시 전자레인지에 아무 음식이나 돌리고 계신가요? 이 음식들 잘못 데우면 폭발하거나 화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화면을 두 번 누르면 온 가족 건강이 찾아옵니다. 건강꿀톡. 첫째, 삶은 달걀. 껍질 속 수분이 급격히 팽창하면서 전자레인지에서 폭발할 수 있어요. 둘째, 매운 고추나 고춧가루가 많이 들어간 음식. 전자레인지 가열 시 매운 성분이 기화돼 문 열 때 눈과 호흡기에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. 셋째, 포장된 밀폐 용기 속 음식. 증기가 빠져나가지 못하면 내부 압력이 높아져 폭발 사고가 날 수 있어요. 넷째, 물만 살짝 담긴 컵. 과열된 물이 갑자기 끓어오르며 화상을 입을 수 있습니다. 다섯째, 아직 껍질이 단단히 붙은 밤 감자. 속수분이 팽창하며 터질 위험이 큽니다. 안전하게 데우려면 뚜껑은 살짝 열고 구멍을 내어 증기를 빼준 뒤 짧게 여러 번 나누어 가열하는 것이 좋습니다. 오늘부터 전자레인지 사용 습관 바꿔볼까요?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 사랑합니다.